육이오 전쟁은 어, 천구백오십 년 북한, 북한이 남한을 침략하면서 시작되었다. 현재 두 나라는 전쟁이 끝나지만, 아, 끝나지 않았지만 전, 전쟁을 하지 않, 않는 상탕, 상태이다. 전쟁 이후, 전쟁 이후 많은, 많은 가족들이 헤어지, 헤어지게 되었다는, 되었다는 것이 전쟁이 가, 가장 큰 문제, 큰 문제라고 생각한다.
그로 인해 남, 남한과 북한의 사이에는 새로운 경계선이 그어졌고 디엠지라고 불리는 비무장지대가 생겼습니다.
저는 이 전쟁은 슬픈 전쟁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전쟁 때 북한에서 남한으로 넘어온 사람들도 있지만 그러지 못한 사람들도 있다는 것, 어떤 가족들은 헤어져서 서로 생사를 알지 못한다는 점을 보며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육이오의 경우 한국전쟁이 시작한 날인데 그날을 기억한다는 것이 흥미로웠다. 전쟁이 발발한 그날을 기념하는 것, 그것으로 육이오 그날은 더 슬픈 날이고 분단된 반도 국가의 지속적인 몸부림을 반영하는 날이다.